지랄하지 마. 왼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무릎 승격서도 썼는데 안 돼?
해봐. 거기서 어떻게 해. 그렇게 되면 틀린 거지. 여기서 무릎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눌리는 거야. 안쪽으로 눌려. 씨발, 너 바깥쪽으로 눌리잖아 지금 무릎이. 그래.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그래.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노답야구.
안녕하십니까, 노답야구의 김희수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어, 또 타격편입니다. 우리가 타격을 할 때 뭐 레그 킥도 있고 끌고 치는 거, 찍는, 찍고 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스탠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이 방망이가 안 맞다 보니까 극단적으로 노스텝을 치는 분들이 많아요. 노스텝 치는 분들도 있고 타격이 안 맞다 보니까 테이크백을 생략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 노스텝 치는 분들이 왜 굳이 치게 됐는지, 그리고 이 노스텝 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다리를 움직이면서 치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왜 노스텝은 그나마 맞고 왜 스탠스를 움직였을 때 안 맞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스텝, 뭐 레그 킥, 다리 끌고 치는 거, 찍고 치는 거 다 뭐 개인 취향이잖아요. 개인 취향인 거고, 뭐 아무래도 레그 킥을 하는 타자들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더 강하게 치고 싶어서 레그 킥을 하는 거고, 뭐 노스텝, 뭐 스텝 왔다 갔다 하지만 저는 근데 웬만해서 노스텝을 가르쳐드리지 않거든요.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저번 편에 제가 아마 이 왼발 이 돌아가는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요즘 저도 중점적으로 보면서 선수들을 레슨하다 보니까 안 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았어요. 근데 노스텝 치는 타자들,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 특히나 노스텝을 치시는데 어, 되게 극단적인 방법이란 말이에요. 왜 노스텝은 그나마 맞고 왜 이게 안 맞는지에 대해서 제가 레슨을 하면서 이것저것 해봤어요. 해봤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었냐? 무릎. 무릎이더라고요. 자, 어쨌든가 우리가 타격을 할 때 여기서 끌고 치러 나가도 결론은 여기에요. 결론은 내 스탠스는 여기니까 여기까지 나가고, 자, 다리를 들고 나가도 결론은 여기에요. 자, 노스텝도 결론은 여기에요. 결론은 여기인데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여기서 노스텝 치는 타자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노스텝에서 그나마 이 회전과 무릎이 써지기 때문에 그나마 맞아. 근데 안 돼요. 여기서. 왜 안 되냐면 거의 대부분 이 무릎을 치면서 바로 펴요. 바로 피다 보니까 이렇게 쳐서 맞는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제가 지금 레슨하면서 좀 느낀 바로는 노스텝 치는 타자들이 이게 바로 펴지면서 오히려 타이밍이 좀 늦어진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또 변화구하고도 연관이 있고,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 왼쪽 무릎이 해주는 역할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의 주제는 노스텝이니까 노스텝 치는 타자들도 다리를 움직여보자 라는 주제니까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일단 드릴게요. 자, 우리가 타이밍이 늦어. 자, 지금 이 타이밍 보면은, 자, 이게 흔히 말하는 완 타이밍이라고 해요. 완 타이밍. 완 타이밍 뭐냐면은 이 다리를 딛자마자 치는 이런 느낌. 이래서 안 맞아요. 거의 대부분. 근데 프로야구 선수들이나 뭐 선수들 치는 거 보면은 딛고 나서 쳐요. 딛고 나서. 딛고 나서 치는데 여기서 이제 뭐가 왼쪽 무릎이 바로 펴서 치는 게 아니고 이 왼쪽 무릎이 지금 제가 멈췄지만 모션만 해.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을 벌어줘요. 근데 이게 완 타이밍. 완 타이밍 치는 분들은 이 무릎이 시간을 벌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이 무릎이. 그래서 제가 그때 저번 편에 이 무릎이 돌아가야 된다? 돌아가, 돌아가는 건 맞아요. 아, 무릎이 아니지. 발이. 무, 발이 돌아간다? 돌아가면서 무릎도 바로 돌아가는 게 아닌 무릎이 앞으로 살짝 중심이 써지면서 그 다음에 돌아가야 내 중심을 hitting point를 좀 앞에다 갖다 놓을 수 있는 확률이 있더라고요. 지금 여태까지 쳐보면서. 그리고 저도 티 칠 때 보면은 자, 이런 식이에요. 치는 게. 여기서 쓰면서 타구를 앞으로 보낼 수 있는, 들어도 마찬가지, 무릎을 이런 식으로 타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왼쪽 무릎이 되게 중요해요. 왼쪽 무릎. 이게 완 타이밍. 완 타이밍 치는 분들이 이 무릎을 쓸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타이밍이 늦어. 그래서 극단적으로 노스텝을 갖다 놔. 근데 노스텝을 갖다 놓으면 여기서 그나마 써져. 이게 지금 왼쪽 무릎이. 이런 식으로 써져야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얘는. 자, 오늘의 주제는 왼쪽 무릎이에요. 왼쪽 무릎이 왜 그만큼 중요한지, 그리고 왜 우리가 타이밍이 안 맞는, 물론 타이밍이 안 맞는 이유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타이밍을 맞춰주는 것도 왼쪽 무릎이 빠르면 빠른 대로 얘가, 느리면 느린 대로 얘가 더 잡아줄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게 왼쪽 무릎이다 라고 좀 생각을 좀 드리고요. 이게 되는 사람들이 변화구 잘 쳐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이 왼쪽 무릎의 시간을 벌지 못하면, 자, one timing, 아까 제가 말했죠. one timing 분들은 이렇게 됐으니까 쳐야 돼. 직구만 칠 수 있어요. 변화구다, 투수가 던진 공에 변화구다 치면 돼요. 근데 변화구를 노리고 내가 찍으면 똑같이 치면 되지만 직구 다음 변화구가 안 돼요. 이 왼쪽 무릎을 못 쓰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가 왼쪽 무릎이지만 노스텝 치시는 분들이 왜 노스텝을 가게 됐는지, 분명히 one timing이기 때문에 노스텝에서 이 중심 이동을 하고, 그러면 이 중심 이동이라는 건 결론은 무릎이에요. 노스텝에서 중심 이동은 무릎밖에 없어요. 움직일 수 있는 게 무릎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무릎을 잘 이용을 하고 시간을 벌 줄 알아야 직구 다음 변화구가 가능하다.
연습 방법은 없나요?
연습 방법? 아, 부분 동작으로 해라?
운동장?
어. 자, 그러면은 자, 연습 간단하게 혼자서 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연습 방법은 찍고 쳐라예요. 찍고 쳐라가 뭐냐면, 자, 노스텝을 놓은 것도 어쨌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타격을 하기 위해서 무조건 다리를 벌려야만 이제 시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타격할 수 없잖아요. 여기서 이만큼을 나가든 여기서 이만큼을 나가든 무조건 얘가 딛고 나서 시작이에요. 왼쪽 무릎이 어떻게 써져야 되는 원리가, 자, 이렇게 디뎠을 때 이 왼발이 먼저 돌아가 있으면 절대 안 되고, 여기서 이 왼발이 닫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꺾여 있는 것보다 닫혀 있는, 그러니까 일자, 일자로 돼 있게끔 만들어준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얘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얘가 돌아가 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 무릎이 눌려야 된다라는 건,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힘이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누르는데 바깥쪽으로 눌리면 내 몸이 쏠릴 수밖에 없어, 앞으로. 여기서 왼쪽 무릎이 안쪽으로 눌리는 거야. 안쪽으로. 이런, 이런 느낌? 자, 여기서 이런 느낌이 아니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기서 이런 느낌. 그러면서 회전이 이루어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여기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회전이 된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김희수코치 노답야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